오늘 밤 늦게서부터 경기 북부 쪽에 비가 좀 온다고 예보가 돼 있습니다. 뭐 100mm 가까이 온다고 예보가 돼 있는데 지금도 하늘은 구름이 꽉 껴 있어요. 지금 오후 3시쯤 됐습니다. 지금 구름이 꽉 껴 있는데 빗방울이 한 방울 한 방울 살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뭐 많이 올 것 같진 않은데 하늘을 봐서는 날씨도 좀 흐리고 구름도 껴 있어서 일찍 나와 봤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단독 출조입니다. 요즘에 한탄강이 저한테는 뭐 기회를 많이 주지 않네요. 초반에 한두 번 정도 큰 거 입질 받아본 거 빼고는 한탄강에 올 때마다 커봐야 3자, 뭐 한 30 중반 정도 되는 것들이어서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좀 사이즈 괜찮은 놈이 얼굴을 보여줄지 모르겠습니다. 한탄강 물은 좀 많습니다. 지금 제가 평상시 다닐 때보단 조금 많은 양의 물이고요. 오늘도 제가 자주 다니는 곳에 와봤는데 일단 끊어진 다리 상목부터 한번 체크해 보고 제가 목표로 삼고 있는 위쪽, 저 화면상에 보이는 다리 위쪽 그 돌보 상목이나 아니면 그 여울 어간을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우선 끊어진 다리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래 끊어진 다리 상목에서는 입질이 없어서 위쪽 다리 아래 여울 쪽으로 한번 던져보려고 왔습니다. 여기 던져보고 원래 던지려는 곳은 여기가 아니어서 몇 번 던져보고 또 입질 없으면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원래 노리고 온 곳은 이곳이 아니어서. 아이고, 잔챙이 한 마리 옵니다. 아이고, 붙어있긴 하네요. 뭘 힘을 써. 아, 왜 요런 사이즈가 나올까? 그래도 미드록을 제대로 떼냈네. 오늘의 첫 수는 모모 플러스. 모모 플러스.
아이스피쉬 컬러. 자, 한번 볼까요? 아이고, 그래도 당차게 힘을 써줬어요. 이쁘네요. 좋습니다. 아이고, 물은 좋은데, 고기가 나와줄지는 모르겠네요. 제가 좋아하는 자리 서서 한번 던져보고, 물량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고기가 나와줄지는 모르겠네요. 8분의 1온스 트로이 모터오일 한번 넣어볼게요. 물살이 좀 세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니 뭐 던지자마자 한 마리가 온다고? 야, 폴링 중에 한 마리가 왔어요. 어이구 참, 작지만 그래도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웜을 넣자마자 한 마리가 오네요. 작은 아이가. 작습니다 근데. 으이. 자, 작아요. 손바닥만 합니다. 잘가. 아니, 폴링 되는 와중에 한 마리가 턱 하고 때려버리네요. 야, 이거, 물빨이 엄청 좋으니까 오케이. 아이고, 웜에 반응을 하네요. 웜에 또 입질했어요. 아, minnow의 반응이 와야 좀 낚시가 빠르고 좀 더 재밌는데, 웜의 반응이 오면, 물론 웜 낚시가 재미없다는 게 아니라 좀 느려지거든요, 낚시가. 근데 뭐 오케이, 또 왔어요. 아유, 안 달렸어. 야, 웜엔 반응 좋네. 야, minnow엔 반응이 없던 것들이 웜 넣으니까 1타 2방으로 반응을 하네요.
작은 아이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웜으로 좀 공략을 해보다가 또 좀 뜸해질 쯤 되면 minnow로 해보겠습니다. 근데 웜도 입질이 콕콕 찍기는 하는데 잘 안 달려요. 야, 아이고, 아, 또 때렸는데 빠지면서. 오케이, 왔어요. 야야야야야야, 얘 왜 이래? 어디 박았는데? 그렇지. 아, 어디 박았어. 사이즈 나쁘지 않거든요? 아, 고기가 빠졌나 보다, 이거. 야, 아, 고기가 빠졌네. 그러네. 어디 걸렸어요, 같이. 야, 얜 사이즈 나쁘지 않았어요. 어우, 꾹꾹 대는 게, 뭐, 오자 뭐 이런 건 아니었지만, 어쨌든 사이즈 괜찮았습니다. 이 철근 같은 게 있거든요? 그 철근 같은 데에 걸었다가 고기가 빠지고 웜만 나왔네요. 많이 쓸렸네, 라인이. 다시. 얜 사이즈 괜찮았거든요? 때리는 것도 괜찮았고. 자식들 깊은 데에 들어가 있네. 오케이, 또 왔어요. 작지만 한 마리 더 옵니다. 여기 다 몰려있네. 이쪽만 들어가면 1타 1방이네. 어우, 좋아. 아이고, 좋아. 어휴, 뭐 이렇게 힘을 써. 작은 녀석이. 어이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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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여기 몰려있구나 니네. 야, 올라가. 일로와. 어이구. 야, 빵빵하네요. 좋습니다. 이쁘네요. 비슷한 위치만 들어가면 계속 입질을 하거든요. 좀 전엔 얘보다 더 컸습니다. 걔는 3자는 넘었을 거예요. 여기 브레이크 라인에 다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입질도 좋고. 오케이. 아우, 안 달렸어. 야, minnow에 그렇게 입질이 없더니 웜니까 1타 1방으로 입질을 하네. 야, 자식들. minnow에 좀 입질 좀 해주지. 입질 계속 들어옵니다. 잔뜩 모여 있는 것 같아요. 큰 놈. 아유. 아우, 입질 안 달렸어. 오케이. 아우, 안 달렸어. 꽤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고기가 여기. 아, 씨. 자꾸 입질을 하는데 안 달려. 야, 그 위쪽으로 던져도 나오겠는데, 이 앞에 다 브레이크 라인이거든요, 여기가. 여기서 한 3m만 걸어가면은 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옛날에 깨졌던 콘크리트 조각도 있고, 많이 걷어내기는 했는데 공사를 하면서 지금 여기 돌보 보이는 이 돌들이 이 안에, 오케이. 이 안에만 들어가면 나오는구나. 작지만 한 마리 더 왔어요. 오케이. 야, 여기 잔뜩 몰렸네. 자, 작은 녀석 하나 더 나왔어요. 자, 제가 요 안에 잔뜩 모여 있는 겁니다, 지금. 야, 이거 완전히 내림수 분위기인데요. 몇 마리까지 나올지 모르겠지만 마리수보다는 좀 큰 놈 하나를 보고 싶은 건데, 솔직히 저는 그렇죠. 마리수는 많이 해봤으니까 좀 큰 놈 하나를 보고 싶은 거거든요. 사이즈 좀 5자에 가까운, 아니면 50이 훌렁 넘는 그런 사이즈를 하나 보고 싶은 건데, 오케이, 또 왔어요. 아우, 안 달렸어. 야, 여기 잔뜩 몰려 있구나 니네.
얘도 입질 나쁘지 않았는데요. 오케이. 또 왔어요. 야, 여기 잔뜩 몰려있네, 얘네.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어우, 어우, 야야야. 왜 이렇게 힘을 써, 조그만 게. 어이구. 아까랑 비슷비슷한 녀석 하나 더 나왔어요. 나가 와서 전화 통화하는 와중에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아이고, 애가 살이 탱탱 쪘네요. 좋습니다. 계속 해볼게요. 입질이 좀 뜸해졌어요. 위로 한 5m 정도 올라와 봤네요. 분명히 큰 놈들도 들어있을 건데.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좋다. 그나마 낫냐? 어우, 이렇게 힘을 써. 어이구. 야, 어우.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와, 힘이 붙었네요, 애들이. 야, 아, 조금 더 크구나. 얘는 3자 되겠다. 자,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아이고, 한 3자 정도 되겠네요. 아, 좋습니다. 힘이 좋네. 야, 이쁘네요. 계속 해볼게요. 더 들어와도 되는데, 성민아, 너. 한 더 발 더 와도 되는데, 앞으로. 거기서 살살 밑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쫄팔로보다 쫄팔로.
어?
쫄팔로 못 봤어.
아이그러브는 아까 입질은 받지는 못했는데 몇 번 안 던져서 끊어먹고, 입질이 되게 좋더라고. 그냥 빵빵 때리더라고. 그냥 힘들게 올라왔는데 4자 한 서너 마리에다가 그냥 3자 마리수로 나와라 그냥. 아니면 5자 한 마리 나오던지.
여기 예전처럼 돌 다 살아 있었으면 엄청 들어갈 건데. 오케이. 괜찮아, 사이즈 나쁘지 않아. 아주 좋진 않은데 3자? 엄청 세게 때려. 이렇게 깊은 데서 때리더라고, 성민아. 트로이. 어우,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어이구, 힘 잘 쓰네. 사이즈 나쁘지 않아. 오, 괜찮아. 이거 봐.
통발이다.
괜찮지?
랜딩을 떠 영상.
랜딩넷 쓸까요?
그럼요.
영상 찍고 있어요. 짠! 이리 와. 자, 아까 놓친 애는 이런 애가 아니라고. 아, 진짜 짜증나네. 아, 트로이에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아야, 손가락아. 자, 사이즈 이쁘네요. 자, 사진 한번 찍고. <laughs> 아유, 이쁘다. 깊은 데서 때렸어. 깊은 데서, 되게 깊은 데서. 입질이 엄청 좋았어. 어우, 안 빠져. 어우. 그래, 아까도 이렇게 걸렸어, 이제. 아, 이거 왜 빠지냐고, 아까. 씨. 아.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아유, 이쁘네요. 좋습니다.